뚠뚠토이.
오실 때가 되었는데 왜 안 오시지? 오셨어요?
이야, 친구가 센스가 대단하다. 농촌 사람한테 농촌 체험을 데리고 가네. 서울 체험도 아니고.
이건 럭셔리 농촌 체험이래요. 헤헤헤헤. 얼른 타세요.
럭셔리한 농촌 체험 출발!
여보, 우리 뭔가 여기 일하러 온 것 같지 않아요?
그러게 우리 농사도 바빠 죽겠구만. 남의 농사까지 도와주고 자빠졌네. 나 혼자 빨리 끝낼 테니까 저 위에 가서 쉬고 있어.
아이고, 알았어요.
새참 들어요, 새참! 아이고 무거라! 이것 좀 받아봐!
감자랑 옥수수에 수박까지.
서울에서는 돈 주고도 못 사먹는 거야.
잘 먹을게요, 할머니.
그나저나 어르신, 할아버지는 어디 가셨어라?
나만 홀로 두고 하늘나라로 갔어요. 저 멍멍이 총각처럼 잘생겼었지.
네? 저요? 그러셨구나. 그럼 난 다슬기를 잡아볼까? 바위를 들면 헤헤, 여기 있지. 내가 다슬기 많이 잡아줄게.
좋아. 오, 맛있겠다. 할머니 잘 먹을게요.
닭다리는 어머님 하나, 나머지 하나는
아이 친구야, 뭘 또 나까지.
예쁜 뚜니. 헤헤헤헤.
야 친구야, 너 그락이냐? 참 섭하네.
아버님은 몸에 좋은 인삼 드세요. 헤헤헤헤.
아, 원래 열도 많고 더워 죽겠구만. 먹으면 열불이 나는 인삼이나 먹으라 이거지. 농담이제. 얼른 먹자잉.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아우, 할머니 손맛이 끝내주네.
다 먹었으면 들어가 자야지. 아차! 밤에 화장실 갈 때 혼자 가지 말고. 밤에 화장실 갈 때 혼자 가지 말고.
엄마. 아빠, 아빠. 친구야.
뚜니야 왜?
아니, 나 화장실 가고 싶은데 무서워.
알았어. 문 밖에서 기다려. 금방 나갈게.
으, 시시해. 여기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돼, 친구야. 친구야, 밖에 있지? 뭐야, 왜 무섭게 대답을 안 하는 거야? 아, 진짜! 친구 어디 간 거야? 무서워 죽겠네. 어?
아이 놀래라. 일어나봐 아가씨.
할머니? 왜 소복을 입고 다니세요?
아, 이거? 편해. 잠옷이야.
그 입가에 빨간 건 또 뭐예요?
고추장! 고추장 풀라고 나왔지?
놀랬잖아요.
방에 데려다 줄 테니까 따라와.
근데 뚜니야, 왜 아침부터 아무 말도 없어?
됐거든? 흥!
뚜니야, 왜 그래?
화장실 앞에 기다리라니까 곳에 들어가냐?
어? 무슨 소리야? 난 화장실 근처도 간 적 없어.
어? 뭐라고?
아이고, 우리 영감님이네. 하늘 날아갔어도 나 보고 싶어서 가끔 오거든.
네?
이야기했잖아. 이 총각이랑 똑 닮았다고. 사람들 좀 놀래키지 말라니까. 으이그. 자, 받아. 영수증이야.
헉, 100만 원이요?
유기농 과일에 천연 워터파크에 몸보신해줘, 재워줘. 찐으로 공포 체험까지 시켜줬는데 뭐가 비싸?
알겠습니다. 잉. 뚜니야, 아직 멀었어?
아, 어디지? 분명 이 근처라고 했는데.
이런 곳에 유령 카페라니 너무 으시시하다.
친구야, 걱정 마라. 유령이든 귀신이든 나에겐 다 한방감이지. 허허허.
어? 뭐야? 저기 유령 카페 있는데?
어? 방금까지 없었던 것 같은데?
어두워서 안 보였나 보지. 우리 빨리 들어가 보자. 이곳은 죽은 영혼들을 위한 카페로 살아있는 영혼을 가진 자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뭔 소리지? 진짜 유령처럼 분장을 하는 건가? 오케이. 감쪽같이 변장해주겠어. 옷만 입어선 느낌이 안 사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분장을 해볼까? 립스틱으로 슉슉슉슉. 저건 케첩인가? 푸슉푸슉푸슉푸슉. 오, 좋아. 친구야, 너도 이리 와봐.
어, 나는 괜찮은데.
푸슉푸슉 푸슉 푸슉 푸슉.
이거 근데 케첩은 아닌데? 뭐지?
친구야, 많이 긴장해서 그런 것 같구나. 무서우면 지금이라도 집에 가렴. 허허허.
안 무섭거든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일 맛있는 걸로 추천해주세요.
아니, 꼭 저렇게 해야 돼요?
그러게 말이다, 친구야.
어? 친구야, 여기 봐봐. 알았어.
이거 꼭 아빠 같지 않아?
어? 그러게.
준비한 음식 나왔습니다.
어우, 감사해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요?
해골이 당연히 딱딱하지. 너는 살아있는 영혼이구나. 살아있는 영혼이여, 영원히 갇혀라. 이야!
으아!
어? 근이 오빠가 액자 속에 들어갔어.
어, 뭐야? 여기 진짜 유령 카페인가 봐.
겁도 없이 감히 살아있는 영혼이 이곳으로 오다니.
잠깐!
아니, 너는
이야!
이거 놔, 놓으라고.
네 이놈! 감히 내 새끼를 건드리려고?
어? 엄마!
뚜니야, 얼른 저 액자 들고 밖으로 나가!
아니, 엄마는!
걱정 말고 빨리 나가, 빨리! 살려주세요! 제발요! 제발!
<clears throat> 그냥 이제 괜찮아요.
아이고, 그니는 덩치만 컸지 겁은 무지하게 많구만.
아니, 아빠도 잡혀있던 거야? 지금 엄마는 저 안에서 유령이랑 싸우고 있다고.
잉? 뭐라고? 이거 놔라. 말리지 말라고. 엄마 구해야지.
아빠, 왜 그래? 아무도 안 잡고 있어.
아, 그러냐잉.
뭐가 그래요잉?
어머, 깜짝이야.
죄졌어요? 뭐 이렇게 화들짝 놀란다요잉. 엄마, 괜찮아? 언제 나왔어? 뭔 소리냐잉? 어? 뭐지? 유령 카페가 없어졌어. 진짜네? 감쪽같이 사라졌어.
근이 형, 괜찮아요? 일어나봐요.
엄마가 유령을 물리쳐서 카페가 사라진 건가? 비싼 밥 먹고 뭔 소리 하냐잉? 엄마는 지금 왔구만. 아까 엄마가 구미호 분장하고 우리 나가라고 했잖아. 잉? 진짜? 아이고, 우리 엄마네 엄마야. 그렇게 살아생전에도 구미호를 좋아하더니만. 힝. 엥? 할머니라고? 그러고 보니 사투리를 안 썼어. 아이고야, 우리 엄마가 너네 살리러 왔나 보네. 아이고, 언니, 우리 가족 지켜줘서 고마워요잉. 할머니 감사해요. 보고 싶어요. 잉.
얘들아, 왔어?
제니 안녕.
근데 왜 갑자기 공포 영화를 보자는 거야?
더운 여름엔 오싹오싹한 공포 영화가 최고잖아. <laughs>
난 무서운 거 싫은데. 제리야, 나 지켜줘야 돼.
한이야, 걱정 마. 나도 지켜줄게.
안녕하세요. 링 3장 부탁드려요.
가장 무서운 영화를 고르셨군요.
감사합니다.
얘들아, 저기 팝콘 판다. 가보자.
어? 팝콘통이 해골이야. 아, 무서워. 오, 역시 공포영화관은 뭐가 달라도 다르네.
그러게, 재밌다. 히히. 해골 팝콘 하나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팝콘을 퍼서 담아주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저기 네컷 사진 찍는 데인가 봐. 오, 귀신 분장도 할 수 있나 본데?
그럼 우리 사진 찍으러 갈까?
헤헤헤. 포포는 귀신 옷을 입어도 하나도 안 무서워. 귀여워. 참나, 귀엽긴 뭐가 귀엽다고?
근데 한이야, 너는 사진 안 찍을 거야?
너나 찍어. 그럼 포포야, 우리 둘이 찍자.
그래, 알았어. 하나, 둘, 셋. 제리야, 진짜 저승사자 같다. 히히.
그러게. 그럼 우리 이제 영화 보러 갈까?
너네 먼저 들어가서 앉아있어.
알았어. 뭐야?
재밌어 보이잖아. 애들 몰래 나도 예쁘게 사진 찍어야지. 하나, 둘, 셋. 오, 나온다, 나온다.
어? 이게 뭐지? 귀신?
와! 어? 벌써 시작했나 보네. 일단 영화 끝나고 말해줘야겠다. 너무 무서워. 하필 이때 화장실도 가고 싶네. 어쩌지? 아이, 못 참겠다.
화장실도 으시시하네. 빨리 일 보고 들어가야겠어.
어? 뭐야? 휴지가 없잖아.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혹시 할매 귀신?
아!
와, 진짜 귀신이 스크린으로 튀어나오는 줄?
그러게, 진짜 장난 아니다. 얘들아!
무슨 일이야, 한이야? 영화관에 진짜 귀신이 있어. 에이, 말도 안 돼.
진짜라니까? 빨리 나가자. 아이고, 아가씨. 할매 귀신이다. 뭐라는겨? 워메, 여기서 자면 안 돼. 입 돌아가.
어? 할머니?
아이고 우리 새끼, 친구들하고 영화 보러 왔어?
네, 할머니는요?
아, 나 오늘부터 여기서 알바요.
네? 포포 할머니세요? 귀신 아니고요?
예끼!
아!
누구 보고 귀신이라는 거야?
아니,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그러셔서 할매 귀신인 줄 알고.
예끼! 이건 영화관 컨셉이야, 컨셉!
아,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할머니. 한이가 겁이 많아요. 헤헤헤.
맞아요, 할머니. 히히.
어? 근데 아까 저 사진 찍을 때도 옆에 계셨어요?
뭔 소리여? 줄곧 화장실 청소만 하고 있었는데.
네? 그럼 그 사진은 진짜 귀신?
그런가 보지. 난 아니야.
저쪽으로 쭉 가면 화장실인데 거기부터 청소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걱정 말아요. 여기가 화장실인가? 아니네. 저쪽으로 더 가야 되나 보네.
탱이씨, 웬 야밤에 민속촌이에요? 민속촌 안에 귀신 체험이 있대요. 어머, 진짜요? 그럼 우리 빨리 가볼까요? 잠깐! 한복을 입으면 공짜로 입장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 한복 빌려 입고 가요. 탱이씨, 뭘 입을까요? 글쎄요.
둘이 잘 어울려. 신랑 신부 컨셉 어때?
어어어어. 그럼 전문가의 의견을 따라 볼까요? 그래요. 헤헤헤. 귀신아, 딱 기다려. 완전 으시시하네요, 탱이씨. 나 지켜줄 거죠? 당연하죠. 어머, 깜짝이야. 어? 정신 차려봐요. 이건 가짜라고요. 아, 깜짝 놀라서 그만. 이봐요. 우물 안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동서 왔구나. 설거지 하려고 물 뜨고 있었지.
제가 동서라고요?
도련님은 아버님한테 가보세요.
여기 상황극 완전 리얼하다. 좀 특이하긴 하네요. 아무튼 하자는 대로 해보자고요. 얼른 아버님한테 가봐야죠. 어, 네, 알겠어요.
동서 뭐해? 설거지 해야지.
어머, 진짜로 하라고? 여기 상황극에 너무 진심이다.
고소한 냄새. 형님은 어쩜 이렇게 노릇노릇 전을 잘 부쳐요? 추석만 200번째 보내고 있는데 못하는 게 이상하지. 아, 귀신 컨셉에 진심이시네. 아무튼 맛 좀 볼까?
어허! 어디 음식에 함부로 손을 대!
아니, 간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말 대답하지 말고 나 따라와!
으휴, 알겠다고요.
송편 만들게 절구로 반죽 좀 치고 있어.
이걸 저보고 하라고요?
그럼 내가 하리.
태희씨, 이거 귀신 체험 맞아요? 뭔가 좀 이상하긴 하네요. 제가 도와줄게요.
어허, 어디 남자가 할 일이 없어서 여자 일 돕는다 그래?
참나, 아니 아버님 컨셉은 조선시대임? 어휴, 내가 다 하고 말지. 냠냠냠냠냠냠냠냠냠.
모두 모였구나. 얼른 먹자구나.
아니, 여기는 왜 옆구리 터진 송편이랑 호박전만 있는 거죠?
어허, 어디 감히 음식 투정이야?
아휴, 체험이고 나발이고 더 이상은 못 참겠네. 엽, 엽, 이엽. 음식 투정 안 하시는 아버님, 혼자서 맛있게 드세요.
아니, 뭐라고?
언니들 뭐해요? 이제 상황극 그만하고 어서 맛있게 먹어요.
아, <clears throat> 그럼 한번 먹어볼까? 암냠냠냠. 아이고, 맛나네.
제가 반죽하느라 엄청 고생한 거예요.
얘들아, 우리 같이 먹을까? 그래도 명절인데 이렇게 오손도손 먹어야지. 내가 그동안 미안했다.
나도 잘한 거 하나 없는데요, 뭘. 매번 우리 며느리만 달달 볶았네.
아니에요. 그런 말씀 마세요. 아니 미자씨, 근데 이렇게까지 상황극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우리 며느리 그동안 힘들었지?
아버님, 후후후후후. 그 말을 들으니 이제 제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서, 고마워. 안녕. 어머, 사라졌잖아. 그럼 지금까지 진짜 귀신들이랑 있던 거라고? 뭐라고요? 어머나, 여사요! 미자씨, 혼자 가면 어떡해요? 무섭단 말이에요.
좀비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응, 오빠, 우리 왔어.
우선 안전슈트와 고글, 총을 착용해 주세요.
와, 진짜 멋지다. 얼른 입어보자.
어, 이거 봐. 완전 귀엽잖아. 좀비들이 나한테 반하는 거 아니야? 뚜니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clears throat> 오빠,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잠깐! 출입 도장을 찍고 카드에 있는 세 마리의 좀비와 세 개의 주사기를 찾아 박사님한테 가면 됩니다. 어서 좀비 퇴치를 부탁해요.
아, 생각보다 조금 으스스하네. 무섭다. 걱정 마, 뚜니야. 내가 있잖아. 헤헤헤.
나도 좀 무서운디.
아따, 나는 좀비보다 당신이 더 무서운디.
뭐라고요?
헤헤, 농담이지.
아빠, 장난 그만 치고 좀비 좀 찾아보자.
뚜니야, 저기 포토존인가 봐. 우리 사진 찍자.
그럴까?
어? 저기 포토존 뒤에 귀엽는 고양이. 카드 속 좀비 아니야? 어? 그런 것 같아. 이엽! 빵야 빵야.
오, 친구 좀 하는데?
헤헤헤. 어? 이엽! 빵야 빵야.
오, 잘한다.
어? 저기 회전목마 위에 주사기. 어, 진짜네? 이엽!
어? 저기 개구리 좀비도 진짜 좀비 같은데?
얍! 빵야 빵야.
오, 파란색 주사기도 있잖아.
얍!
오케이. 이제 주사기 한 개만 더 찾으면 돼. 어? 저기 있다. 뭐야, 올라가서 안 내려오잖아. 높아서 주사기를 꺼낼 수가 없네. 걱정 말어.
얍!
어어어.
이엽!
아!
바지 뚜나? 이제 내려줄게요잉.
얍!
엄마야! 아니, 내리는 버튼이 있었는데 던졌네.
아이, 나도 장난 좀 쳐봤지. 에휴, 아무튼 우리 다 찾았으니까 박사님한테 가보자.
박사님이 어디 있다는 거지? 잠깐만, 뚜니야. 아, 이 퍼즐을 맞춰야 박사님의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대.
내가 또 퍼즐 하나는 자신 있지. 빠르게. 짜잔.
마이크 테스트.
어, 나온다, 나온다.
좀비를 모두 잡으셨군요. 카드를 시험관에 넣고 주사기를 넣으면 좀비 바이러스가 치료됩니다. 그럼 good luck.
이제 주사기를. 잠깐! 니들끼리 학이 있냐? 어디 갔다 온 거야? 이제 주사기만 넣으면 돼. 자, 봐봐.
어? 이거 왜 이래?
어메, 지진 난 거 아니냐?
어, 무서워. 어떡하지?
어? 좀비들이 움직인다. 탈출하려나 봐.
좀비랜드 체험이 끝났습니다. 우리도 퇴근하자. 가는 길에 햄버거 어때? 꾸리꾸리! 뭐지? 아, 맞다! 여기 좀비랜드지? 리얼에서 진짜 좀비로 착각했네. 근데 친구야, 너 왜 거기 있어? 그게... 아빠도 구석에 있네. 자기네들만 살겠다고 도망갔네. 진짜 무서운 게 뭔지 보여줘요.
아니, 그게 아니고 나도 모르게 그만.
그렇다고 우리 버리고 도망가요? 안 되겠다, 뚜나. 오늘 내가 좀비처럼 만들어줄란게. 저 먼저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따, 녀석 빠르네. 여보, 나도 먼저 가요잉.
뭐야, 진짜 도망간 거야? 자, 뚜니대원. 그럼 우리 왼수들 잡으러 출동해볼까잉? 예, 쌀!
편의점에 이렇게 싸게 사다니 완전 땡 잡았잖아. 이제 나도 부자가 될 거라고. 냐옹. 아, 생각보다 손님이 없네. 한숨 자고 있어야겠다.
응? 이 편의점은 처음인데 아무도 없네.
안녕하세요. 아, 깜짝이야.
어? 방금까지 아무도 없었는데?
우리가 못 본 거겠지. 얼른 맛있는 거 담으러 가자.
근데 여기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러게, 뭔가 좀 이상해.
이상하게 맛있는 게 많아서 그런가? 너무 설레는걸. 자기 소세지부터. 으짜.
용식아, 그거 손가락 같은데? 그건 손가락 모양 소세지예요.
어? 뭐지? 갑자기 나타났다 사라졌다.
무서워. 난 여기서 아무것도 못 먹겠어.
나도 입맛이 좀 없네.
그래. 그럼 영식이 먹을 것만 담을게. 일단 이 정도만 먹어볼까? 사장님, 계산해주세요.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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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얼마예요?
9,000원입니다.
일단 라면 먼저 물을 부어두고 젓가락을 올려주면 뚜껑이 열리지 않지.
아무튼 먹는 것만큼은 알아서 척척이네.
헤헤헤. 라면이 익는 동안 소세지를. 어? 이게 뭐지? 머리핀인가? 이제 전자레인지에 소세지를 넣고 띠! 다 됐다! 그럼 영식이 빠르게 다 먹어볼게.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꼭. 편의점 음식은 역시 맛있다니까.
그렇게 맛있으면 여기서 같이 살래?
설마 귀신?
졸린가? 다 들어 누웠네. 근데 같이 살면 편의점 음식 많이 먹을 수 있나요?
이봐, 지금 잘 때가 아니야.
아, 잘 잤다. 어? 근데 누구세요?
내 소개는 나중에 하고 이 편의점의 저주를 풀고 싶다면 내 뼈 조각을 모두 찾아줘.
저주? 그럴 리가요.
못 믿나 보군. 이리 와봐. 내가 이야기해줄게. 쏙닥 쏙닥 쏙닥.
네? 진짜요? Oh my God! 제발 그만 좀 먹어. 어? 용식이?
어? 깜냥이! 내 거 뺏어 먹으려고?
너 옆에 있는 건 귀신이라고! 빨리 뼈 조각을 모아 귀신의 저주를 풀어야 한다고! 방해하지 마라, 고양이. 가만두지 않겠다.
뼈조각이라면 내 머리에 있는 건가?
빨리 던져, 던져!
알았다. 받아라. 얍!
아! 나머지도 빨리빨리!
허허허허, 고맙네. 나는 저승사자, 아니 저승고양이라네.
저승 고양이요?
이제 저 불쌍한 영혼을 데리고 떠날 수 있겠어.
안 돼. 날 내버려두라고.
이얍.
어? 사라졌다. 근데 건물이 갑자기 흔들리네.
그러게. 얘들아 일어나. 건물이 흔들려.
어? 금방이라도 무너지겠어. 도망가자. 날 따라오라고. 냥! 아, 간신히 빠져나왔네. 그러게 말이야.
어? 편의점이 사라졌네.
안 돼! 그동안 모은 내 전재산이. 아! 미안, 깜냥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뚠뚠토이.